어린이 셜록홈즈, 라이게이트의 지주들, 이 화 커닝엄 부자. 원작 아서 코난 도일, 글 태오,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예전 액턴 씨의 사건에서는 단서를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번 윌리엄 씨 사건은 다릅니다. 단서가 굉장히 많죠. 동일범의 소행이 틀림없습니다. 목격자가 있거든요.
어, 목격자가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범인은 커닝엄 집안의 마부인 윌리엄 커완 씨를 죽이고 재빨리 달아났습니다. 하지만 커닝엄 씨가 침실 창문으로 범인을 봤다고 증언했죠. 게다가 그의 아들인 알렉 커닝엄 씨 역시 범인을 목격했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의 증언을 종합하면 사건 발생 시각은 밤 열한 시 사십오 분경입니다. 당시 커닝엄 씨는 막 잠자리에 들었을 때였고 그의 아들은 잠옷을 입은 채 흡연 중이었다고 합니다.
사건을 어떻게 목격하게 됐나요?
마부 윌리엄 씨가 소리 질렀다고 하네요. 두 사람 모두 윌리엄 씨가 소리치는 걸 들었고 아들은 소리를 듣자마자 밖으로 뛰어내려갔답니다. 뒷문은 열려 있었고 밖에서 두 남자가 주먹을 휘두르며 다투는 걸 목격했다고 했습니다. 한 남자가 총을 쏘자 상대는 쓰러졌고 총을 쏜 남자는 울타리를 넘어 달아났다고 합니다. 창문에서 지켜보던 커닝엄 씨는 달아난 남자가 큰 길로 뛰어 달아나는 걸 봤지만 그 후로는 너무 멀어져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범인은 어떻게 생겼죠?
범인은 보통 키, 보통 체격인데 검은 옷을 입었다는 것 외에는 특별한 단서가 없습니다.
마부 윌리엄 씨가 죽기 전에 뭔가 남긴 건 없습니까?
특별히 남긴 건 없답니다. 그는 커닝엄 씨 집 안쪽에 있는 낡은 별채에서 어머니와 함께 지냈습니다. 성실한 사람이라 예전 액턴 씨 집에 도둑이 들었을 때부터 이곳저곳을 철저히 확인했을 겁니다. 그래서 강도가 들어왔을 때 윌리엄 씨가 눈치채고 달려들었겠죠.
윌리엄 씨가 나가기 전에 어머니께 뭐라 말한 건 없습니까?
윌리엄 씨의 어머니는 굉장히 나이가 많습니다. 귀가 어두워서 제대로 듣지 못하셨을 겁니다. 제가 인터뷰하면서도 대화를 나누기 어려웠으니까요. 게다가 아들이 죽은 충격으로 지금 이성을 잃으셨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제가 아주 중요한 단서를 하나 찾았습니다. 이걸 보세요.
이, 이게 뭐지?
이건 죽은 윌리엄 씨의 엄지와 검지 사이에서 찾아낸 겁니다. 종이를 잡아 찢은 모양이죠. 짐작하시듯 시각이 표시됐는데 쪽지에 적힌 시각은 윌리엄 씨가 살해된 시각과 일치합니다. 쪽지의 남은 부분을 범인이 가져간 건지 윌리엄 씨가 범인에게서 이만큼 찢어낸 건지 그건 확실하지 않습니다. 아직 찾지 못한 쪽지 내용에 따라 윌리엄 커완 씨에 대한 평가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쪽지에 범인과 만날 약속이 적혔다면 그는 지금까지 성실하게 살아온 이미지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죠. 강도와 함께 음모를 꾸미는 범죄자가 되는 겁니다. 범인과 함께 커닝엄 씨 집을 털려다가 의견 충돌로 살해됐을 수도 있단 말이죠.
어디 제가 한번 보죠. 음, 이건 굉장히 재미난걸요. 정말 특이한 글씨체입니다. 으, 으, 이 사건 생각보다 까다로울 것 같네요.
말을 마친 홈즈는 머리가 아픈 듯 이마에 손을 올렸어. 포레스터 경감은 자기가 가져온 쪽지 때문에 유명한 탐정이 고민하는 걸 보자 살짝 미소를 지었지.
포레스터 경감, 마부 윌리엄 씨와 강도의 관계를 밝히는데 이 쪽지가 큰 역할을 할 거라는 건 아주 훌륭한 추리입니다. 하지만 이 편지는...
셜록은 괴로운 듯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 안았어. 걱정이었지. 난 자리에서 일어나 셜록 곁으로 다가갔어. 그런데 세상에, 셜록은 다시 머리를 들어 자리에 곧은 자세로 앉았지 뭐야. 게다가 그의 눈은 아주 건강할 때처럼 맑고 빛나는 눈빛을 하고 있었지. 셜록은 완전히 기운을 차린 듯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어.
이 사건을 더 조사하고 싶네요. 뭔가가 느껴집니다. 그 뭔가가 절 세차게 잡아끄는군요. 어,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대령님. 저는 여기 포레스터 경감과 함께 몇 가지 확인을 하고 오겠습니다. 어, 삼십 분 정도면 돌아올 겁니다.
삼십 분 정도면 올 거라는 셜록의 말과 달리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나서야 문이 열렸지. 게다가 셜록은 없었어. 포레스터 경감 혼자 돌아와 말을 건넸어.
홈즈 씨는 밖에 들판을 조사하고 계십니다. 여기 계신 두 분과 함께 커닝엄 씨 저택에 가자고 하시네요.
네? 우리 둘까지요? 대체 무슨 일이죠?
글쎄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어, 홈즈 씨가 없어서 하는 얘긴데 홈즈 씨 병이 아직 완쾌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주 이상한 행동을 하고 계세요. 기분도 좋았다, 나빴다. 도무지 알 수가 없다니까요.
아, 그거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원래 좀 그런 편입니다. 좀 이상해 보이긴 하지만 그러다가 결국엔 해답을 찾아내거든요.
글쎄요. 저래서는 사건 해결은커녕 오히려 망칠 것만 같은데. 아무튼 아주 부지런하게 여기저기로 움직이고 계시니까 외출 준비를 마치시면 저와 함께 가시죠.
밖에 나가자 셜록은 넓은 들판을 여기저기 걷고 있었어. 그건 조사가 아니라 산책을 즐기는 느낌이었지. 두 손을 바지 주머니에 찌른 채 여유롭게 걷고 있었거든.
어, 왔구나, 존. 내 말대로 이곳에 요양 온 건 아주 잘한 것 같아. 오늘 아침은 아주 상쾌한걸?
하하, 잘 됐네요. 홈즈 씨, 범죄 현장엔 가보셨습니까?
네, 갔다 왔습니다. 포레스터 경감님과 함께요.
그래요. 어떻게 수사엔 진전이 좀 있습니까?
흥미로운 게 몇 가지 있더군요. 아, 같이 걸으면서 말씀드리죠. 음, 살해된 마부 윌리엄 씨의 사체를 살펴봤는데 보고대로 권총으로 살해된 게 맞더군요.
네? 그걸 의심하셨습니까?
아, 뭐든 확실히 하는 게 좋죠. 그 뒤로 커닝엄 부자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범인이 달아날 때 뛰어넘은 울타리와 도망간 방향을 정확하게 알려줬죠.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음, 그리고요.
피해자의 어머님도 뵀습니다. 아쉽게도 아무것도 알아낼 수 없었죠. 경감의 말대로 굉장히 연로하시더군요.
그래서 어떻게 결론이 나왔습니까?
처음 느낌대로 이 사건은 뭔가 특별하다는 느낌? 이제부터 좀 더 명확해지겠죠. 그리고 경감님, 살해된 윌리엄의 손에 있는 쪽지, 살해 시각이 적힌 쪽지는 아주 중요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홈즈 씨.
아주 중요한 단서죠. 그 편지를 쓴 사람이 죽은 윌리엄 커완을 그 시각, 그 자리로 부른 겁니다. 문제는 종이의 나머지가 어디 있느냐 하는 거죠.
저도 그걸 찾아보려고 했습니다만
그건 죽은 윌리엄의 손에서 낚아채려다 찢긴 겁니다. 왜 그랬을까? 그건 도망친 범인의 정체를 알릴 강력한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당시의 범인은 종이 쪽지 일부가 시체의 손에 남았다는 걸 전혀 몰랐을 겁니다. 정신없이 주머니 같은 곳에 찔러 넣었을 가능성이 가장 크겠죠. 그랬다면 아마 지금까지 모를 수도 있을 겁니다.
남은 쪽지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주머니에 있다면 일단 범인을 잡아야 찾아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나 더 확실한 게 있습니다. 편지는 윌리엄에게 온 것이지만 편지를 쓴 사람이 직접 전한 게 아닙니다. 그럴 거면 말로 했겠죠. 그럼 누가? 제삼자가? 아니면 우편으로?
<clears throat> 그건 이미 조사했습니다. 윌리엄이 어제 오후에 편지를 한 통 받았다고 했습니다. 봉투는 윌리엄이 바로 찢어버렸다더군요.
어, 이미 우체부를 만난 겁니까? 이야, 포레스터 경감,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아, 다 왔네요. 여기가 마부 윌리엄 씨와 그의 어머님이 지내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커닝엄 씨의 집을 지나면 범행 현장이 나오죠.
우린 죽은 윌리엄 씨가 살던 작은 집을 지나 떡갈나무 가로수 길을 걸었어. 그리고는 아주 고급스러운 커닝엄 씨의 저택 앞에 섰지. 셜록과 경감이 먼저 저택의 모퉁이를 돌아 주방과 연결된 문으로 갔어. 그 문과 큰 길을 따라 심어진 울타리 사이에는 넓은 정원이 있었지. 주방과 연결된 문은 한 명의 순경이 지키고 있었어. 포레스터 경감은 순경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했지.
알렉 커닝엄 씨는 저기 이 층과 연결된 계단으로 내려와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곳으로 왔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두 남자가 싸우는 모습을 봤다고 증언했죠. 그의 아버지 커닝엄 씨는 저기 왼쪽 두 번째 창문 앞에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서 범인을 숲 왼쪽에서 봤다고 했죠. 아들 알렉은 밖으로 나가 총상을 입은 윌리엄에게 가 무릎을 꿇어 그를 살폈다고 했습니다. 음, 땅이 단단해서 발자국은 남아있지는 않네요.
셜록이 말하는 중에 우리를 향해 두 남자가 걸어왔어. 한 명은 노인이었지만 굉장히 튼튼해 보였어. 옆에 사람은 상당히 젊었는데 웃음이 많아서 굉장히 밝은 성격으로 보였어. 이런 사건 뒤에 웃는다는 게 좀 이해 안 되긴 했지만 두 사람이 커닝엄 부자인 게 확실했지.